엄마를 보여드려야겠다. 엄마 인사해. 안녕해. 안녕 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송랄라TV.
누구요?
엄마? 친구들이야. 나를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와. 우리 엄마 유치원 다녀오셔서.
아이고, 나 누구야?
하나님 기도하자. 그러면 어떻게 하늘에서 때가 온 것 같아? 하늘에서 전화 왔어?
응.
하늘에서 전화 받았어?
뭐라고?
오라고? 하나님이 오래 엄마?
가야지 이제.
가야 돼?
숨도 더 가파.
더 가빠.
숨이 더 가파.
어. 그러면 하나님 우리 자식들 다 있는 앞에서 인사 다 잘하고 맛있는 거 먹고 잠자듯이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까? 그럼 이번 주에 갈 거야?
가야지.
그래? 큰일 났네. 여러분 우리 엄마 이번 주에 가신대요. 어떡하지? 아직 때가 안 돼서 못 온다고 전화를 하는데 아직 엄마 안 됐대 때가. 아직은 할 일 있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갈 나이도 갈 나이도 지났어.
어?
나이가 많이 먹었네.
나이랑 뭔 상관이야?
많이 먹었지.
엄마 하늘나라 나이 먹은 순서대로 가? 빨리 가는 사람도 있잖아. 아빠 봐봐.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빨리 갔지. 하늘에 가는데 순서가 있어요 없어요?
조금 때도 됐지.
그랬어? 엄마 때가 된 것 같아? 마음이 그래?
응.
아, 아, 숨이 가파서?
숨이 가쁘대. 숨 못 쉬면 죽나지 뭐.
맞아요, 여러분. 숨 못 쉬면 죽습니다.
아, 가쁘려고
아, 버스가 고장나서. 어. 아, 우리 엄마 덕분에 아주 뭐 분위기 전환됐어. 내가 이 거치대를 채팅창에 안 보이는구나.
한 가지만 내야 돼.
아이고.
와, TV님 대박이다. 하늘에서 연락 왔어요. 버스가 고장났, 엄마 버스 고장났디야. 아이고야. 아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tomorrow, see. 시카고, good night. 와, 요새님네 어머니 장수하셨네. 엄마, 기도 좀 해주세요. 살 좀 찌게 기도 좀 해주세요. 집 나간 살들 좀 돌아오라고. 기도해주세요, 엄마. 하나님 하고 기도해주세요.
하나님.